오늘 아침에 이거 소환권을 해보고 이거 별로 안 좋은데? 그러고서는 소환 안 하고 놔뒀는데 지금 소환하면 뭐가 나올까요? 한번 해볼까? 제가 이게 방송 중에 하면은 좀 더 잘 나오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어제도 결과가 꽤 좋았죠. 영웅펫도 나오고 희귀도 있었고. 소환권이 언제는 뭐 좋았던 적이 있습니까? 아니 어제 좋았잖아요. 영웅펫도 나왔잖아. 영웅펫 나왔지. 그리고 희귀 저기 클래스 나왔지. 장판만 해도 좋은 거죠. 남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누구처럼 어떤 분들처럼 누군가처럼 고대 나와요. 아이 브리테리아님이네. 그 누구가 고대 안 나오면 다 안 좋. 그게 아니야. 장판만 나와도 돼요. 우리 초심을 잃었어. 예전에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우리 그랬지 않습니까? 야, 이거 희귀로만 해도, 이거 희귀 컬렉션만 해도, 야, 이 정도면은 스펙 괜찮지 않아? 야, 이 정도면 노려볼만 하지 않아? 이랬었는데. <laughs> 고대 아니면 안 된대. 희귀만 나와도 됩니다. 희귀만 나와도 대만족. 아니, 팔찌 뭔데요? 너무 부럽다. 아, 팔찌도 어제 만들었어요. 어젠가? 그젠가? 어제였나? 아, 아무튼. 아, 그젠가 보다. 업데이트 전이니까. 마지막 남은 결정체를 가지고 두 번의 기회가 남아서 어느 분께서 팔찌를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 팔찌 해야 되나? 아니, 근데 팔찌가 위에 분들은 팔찌라는 게 맞는데, 저 같은 입장에서는 팔찌보다는 저희 목걸이가 옵션이 더 좀 좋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목걸이지 않을까. 그래서 목걸이를 딱 했는데 실패한 거야. 그래서 아, 마지막이니까 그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신 팔찌를 하자. 그래서 팔찌를 딱 했더니 딱 따단 영웅 팔찌를. 아이, 감사합니다. 팔찌를 하라고 말씀해주신 그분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해요. 안녕들 하세요. 어서오세요. 젤다니 오셨습니다. 무기색이 영롱하군요. 이쁘죠? 저도 이런 빛나는 무기를 들게 될 줄 몰랐어요. 이쁘죠? 번개가 잘 어울리죠? 이게 토르 같아. 묠니르. 예, 번개색하고 잘 어울려요. 이렇게 딱 할 때, 라이트닝 스매시 할 때, 잘 어울려. 그죠? 그죠? 번개와 하나 같죠? 어딨어? 라깅님은 좋은 거 비싼 것만 주는 듯. 자, 그러면 고대 줍니까? 고대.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3번. 별로 기대는 안 하고 돌립니다. 빨간 것만 나오면 대박이죠. 고대인가? 야! 이거 뭡니까? 이거 뭔가요? 예, 예, 예. 야, 진짜 불 한 번만 놔줘라. 와, 불 한 번만 놔줘라. 나 이거 한 번도 붙는 거 못 봤어. 처음이야. 나 처음으로 영웅 뽑았어. 우. 둥기야, 둥기. 이야, 대박. 아, 감사합니다. 아, 바인이 나왔습니다. 바인. 이야. 와, 축하, 축하. 아, 감사합니다. 아, 둥기. 나 이제 변신 바꾼다. 드디어 레페리오에서 벗어납니다. 바인. 자, 잠깐만. 이 상태에서 펫도 한번 바로 좋은 거 나올 때 좋은 게 나올 확률이 있어요. 자, 여기서도 번개를 쳐주면 참 좋겠는데. 번개가, 야! 누가 안 나온다 그랬어? 누가 안 나온다 그랬습니까? 야, 대박이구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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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뭔가요? 얘는 뭐야? 얘. 자, 너도 뭐 하나만 나와주자.
아이, 희귀네. 아, 희귀네. 얘도 좀 나와주면 좋겠다 했는데, 아이, 희귀면 어떻습니까? 그죠? 오늘 좋아. 야, 시작부터 대박이다. 오, 역시 방송 때 소환을 해야, 뭔가를 할 때, 방송 때 해야 돼. <laughs> 축하, 축하. 아이, 감사합니다. 꼬맹이에서 누나로 갈아타고, 이렇게 잘 되길 바란 게 아니고, 저 채팅 다 안 읽었지만 봤어요. 부정 탈까봐 안 읽었지만, <laughs> 바로 보기 나오라 그러고, 계속, <laughs> 희귀다. 희귀 장판이다, 막. 아, 감사합니다. 아, 다 장난이죠. 장난이고, 더 서로서로 잘 되길 바라면서 응원해 주신 거 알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눈 버렸네. <laughs> 자, 보자. 바인이, 야, 영웅. 야, 135짜리야. 야, 제일 좋은 거야. 제일 좋은 거야. 예, 바인. 1티어, 1티어. 저는 공속만 봐요. 135잖아. 1티어. 훌륭해. 야, 훌륭해, 훌륭해. 1티어 축하, 축하. 아이, 감사합니다. 자, 야, 야, 내가 드디어 영웅을 뽑아보는구나. 우왕, 우왕, 변신 바꿔보자. 오, 근데 진짜 어제 어느 분께서 캐릭터 크기에 따라서 무기 크기가 바뀌어요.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아, 뭐 알고 있었어요 라고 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빛나는 무기를 들고 바꿔진 걸 보니까 뭔가 빛이 덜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봐봐. 무기하고 어울려요? 잘 어울리죠? 뭔가 레페리오는 붉은색에 파란 무기, 근데 얘는 파란 옷에 파란 무기, 깔맞춤도 돼 있고.